여호와의 제사를 멸시치 말라. 조금 현대적인 그런 어, 의미로 바꾸면 예배를 멸시하지 말라. 예배를 멸시하지 말라. 이렇게 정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어, 이 본문, 짧은 본문이지만 여기 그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지르고 있는 예배를 빙자해서 저지르고 있는 그 잘못들이 엄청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을 무시하죠. 악한 자들의 행실을 그대로 쫓아가고 있어요. 멸망했던, 하나님 앞에 멸망당했던 그런 악한 자들의 행실을 그것도 제사장이 그대로 쫓아가고 있습니다. 셋째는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신령하게 드려야 되는 그 제사를 그것도 제사장이 아주 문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죠. 제사 드리러 온 그 사람들을 실족하게 만들어요. 예배 드리러 온 사람들이 그 예배 순서를 잘 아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건 알아서 이제 어, 제사장 내 몫을 마음대로 챙겨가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도 그걸 다 어, 무시하고 만약에 내지 않으면 내가 억지로 빼앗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예배 드리러 온 사람을 아주 그냥 음, 혼란하게 만들고 실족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음, 제물로 자기 배우를, 배를 채우는 그런 아주 못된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걸 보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의 그 충고도 무시하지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지요. 성막에서 뒤에 보면 또 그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억지로 성관계를 맺는 그런 간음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나중에는 아무리 아버지가 책망을 해도 듣지 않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백성들의 그 범죄를 그냥 더 극심하게 만들어내는 그런 아주 죄악의 온상이 되어버리는, 여러분, 종교적인 지도자가 악을 저지르면 세상 사람들은요, 어, 제사장도 죄를 짓는데 그러면서 그 죄 짓는 것에 대한 어떤 죄책감 없이 그냥 막 저질러 댈 수 있습니다. 그런 죄를 이 그냥 얼핏 생각해도 이 엄청난 죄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제사장이 그 나라의 영적인 수준을 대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근데 문제는 이런 죄를 저지르는 그 원인이 뭐겠느냐 하는 거예요. 그 죄를 이건 도대체 그냥 평범한 사람이 볼 때에도 제사장이 이렇게까지 죄를 저지르는 그 밑바탕이 도대체 뭘까? 궁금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어요. 행실이 나쁜 음, 불량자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행실이 나쁜 그 불량자, 그죠? 십이 절 말씀이 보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행실이 나빠 그랬어요. 이 불량한 사람들이에요. 불량하다. 음, 이거는 없다라고 하는 단어와 이익이라는 단어가 합성돼서 만들어진 그런 단어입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이 사람이 하는 모든 행위는 가치가 없어요. 그리고 열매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행실이 없고 행실이 나쁘고 그 다음에 열매가 없으면, 여러분 우리가 누가복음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포도원 주인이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어찌하여 내 땅만 더럽히느냐, 찍어버려라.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을 우리 볼 수가 있어요. 열매가 없으면 그 주인이 볼 때 그건 쓸데없고 땅만 버리게 만드니까 그냥 찍어버리는 게 그게 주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 생활하면서 이런 악한 모습, 그런 불량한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서 오히려 하나님을 가치 없는 분으로, 예배를 가치 없는, 그리고 행실이 불량해서 열매가 없을 때에는 하나님 보실 때 그거 찍어버려야 될 존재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불량하다라고 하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더군다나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는데 그 사역의 열매는 전혀 없으니 하나님께서 찍어버려야 되는 그런 사람을 한마디로 그냥 행실이 나쁘다. 옛날 성경에는 불량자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이 지적하고 있는 왜 이런 악한 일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느냐, 그 원인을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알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여기 보면 야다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 있는데 이거는 발견했다, 어? 어떤 사람과 친숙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는 단어예요. 그러면 지적인 그런 그 지식을 습득해서 알게 되는 것보다는 친숙이라는 단어가 거기 어, 예시되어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통해서 친숙해져서 저절로 터득되어진 것, 그걸 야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학생들에게 남자는 이렇고 여자는 이런 거야 아무리 설명을 해봐야 그냥 음, 머릿속에만 그냥 그렇구나라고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배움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남자가 여자를 서로 사랑하고 뭐 같이 붙어 지내면서 터득하는 그런 거는 야다예요. 그럴 때 야다라고 쓰는 거예요. 뭐 지식이 없어 괜찮아요. 그냥 어, 둘이 같이 지내면서 터득되어지는 거. 이 관계가 형성되어지고, 그래서 뭐 지식으로 사람을 평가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귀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반응하는구나, 저렇게 어, 했을 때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얻어지는 그런 깨달음, 그게 바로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오후 시간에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어, 지혜를 가지고 판단한 거지 지식을 가지고 터득되어지는 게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지혜는 인생 전체를 한눈에 꿰뚫어 보는 그런 통찰력을 얘기하는 거고, 지식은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쓰기 위해서 이렇게 축적해가는 게 그게 지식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얻어지는 깨달음은 이와 같이 지혜에 관한 것이어야 하지, 지식에 관한 것 잔뜩 쌓아놔봐야 사람 교만해지고 아니면 거들먹거리고 잘못된 행동을 하고 얼마든지 세상적인 것과 결탁하기 쉬워요. 그러나 지혜에 관한 그런 어떤 깨달음이 있을 때에는 절대로 세상과 타협하지 않아요. 세상의 것을 교회에 끌어들이지 않습니다. 왜? 이건 생명에 관한 문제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건 내 인생 전체를 주관하는 그런 깨달음을 주는 예배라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예배를 함부로 취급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그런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지혜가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제사를 멸시했어요. 제사를 멸시한 거예요. 여러분, 원래 이 제물이라고 하는 그 단어는 이 상관으로부터 아주 이쁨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예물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하나님으로부터 이쁨을 받기 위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이에요. 나를 제물로 삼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이뻐하시기를 바라고 예배를 드리는 게 이게 바른 예배예요. 이게 바른 제물 드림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하시는 창조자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피조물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나님이 나를 어여삐 여기시는 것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생사화복을 홀로 주관해 가시는 분인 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이쁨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제물로 드리는 것, 그게 바로 온전한 예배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나에게 집중하면 안 되고 다른 사람에게 집중하면 안 돼요. 아, 찬양을 너무 잘해. 그 사람에게 그냥 집중하면 안 돼요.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집중하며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성령의 그런 깨달음을 우리가 얻기 위해서 집중해야 되는 거지. 그 사람이 얼마나 노래를 잘하나 아니면 왜 저렇게 노래하나 뭐 이런 식으로 곁길로 흘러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로지 이 예배의 처음과 끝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되는 거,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게 그게 마땅한 거 아니냐고요. 그런데 멸시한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이건 거절한다. 더 나아가서는 저주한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때문에 제사가 가치 없는 것이 되고 저주에 이르게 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예배를 그렇게 멸시하게 됨으로 인해서 이 예배 자체가 오히려 예배 드리는 사람들에게 저주거리가 되고 그리고 가치 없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지금 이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가 불량한 모습으로 예배 드리면 하나님 앞에 복받기 위해 왔다가 오히려 저주거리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예배는 잘 드려야 돼요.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예배에 성공하는 게 인생에서 성공하는 거예요. 예배만 잘 드려도 그 인생은 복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배 잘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예배 온전하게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지켜내야 됩니다. 어제도 제가 두아디라, 두아디라 교회의 그 책망거리를 통해서 사탄이 지금도 계속해서 무슨 짓을 해서라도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바로 이 예배입니다. 예배에 파고들어와서 뿌리채 흔들어 놓으려고 하잖아요. 음란을 가지고 황금 만능 사상을 가지고 이런 것들로 아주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귀부인이 그 교회를 자꾸 흔들어대는 게 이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예배를 망가뜨리려고 한다고요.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래서 우리는 교회의 참된 그런 책임 우리 다하기 위해서 이 예배를 온전히 깨달은 자는 이 예배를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지켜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될 뿐 아니라 이 예배를 지켜내야 돼요. 그걸 지켜내지 못하니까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나고 마는 겁니다. 예배는 생명입니다. 잘못된 예배, 이런 표현 우리 교회는 없어야 합니다. 예배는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이쁨을 받기 위해서 예배 드려야 하는 걸 제대로 가르쳐야 되고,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제사 제도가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제물 먼저 하나님 앞에 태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사장 몫 그리고 제사 드린 사람의 몫을 이렇게 나누게 되어 있다고요. 그런데 지금 날 것을 좋아한다 그러면서 이 날 통째로 먹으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건 없고 그냥 다 자기가 차지하려고 들고, 왜 이렇게 삐딱한 제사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어요?
불량해서 그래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예배 자체를 멸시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래도 앞선 믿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우리가 이 예배가 예배되게 만들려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쁨 받아야 되는 존재임을 알고 그걸 제대로 가르치는 게 예배입니다. 생명을 주관하는 이 예배에 내가 하나님이 나를 어여삐 여기셔야 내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는 그런 진실한 자세를 가지고 이 예배를 드리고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다른 건 다 용납해도 이 예배가 잘못되어지는 것은 이건 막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건 제대로 드려져야 되는 겁니다. 생명을 걸고 지켜야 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 이 예배 문제를 가지고 자꾸 흔들어대는 그런 악한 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를 지켜내야 됩니다. 이 예배를 분명하게 지켜낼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모두가 다 이 악한 마귀가 뒤에서 조종하는 거예요. 이걸 꿰뚫어 볼 수 있는 영안을 가지고 예배를 제대로 지켜낼 수 있는 그런 교회에서의 아비의 모습을 우리가 제대로 지켜갈 수 있을 때 이 교회가 정녕 소망이 있고 이 교회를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예배 생활을 한번 돌아보면서 나는 하나님과 얼마나 친숙하게 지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께 이쁨 받는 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복인 줄 알고 예배 드리고 있는가. 혹이라도 내가 이 물질로 인해서 아니면 음란한 생각으로 인해서 예배를 멸시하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을 저지른 적은 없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예배에 참여하는 그런 못된 관습, 못된 습관들은 없는가. 철저하게 규명을 해내고 우리 예수등대교회는 정말 하나님께 이쁨 받는 예배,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껏 쏟아 부어주신 복의 통로를 활짝 열 수 있는 복된 예배, 복된 예배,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예배, 우리 교회에 자랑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참다운 살아있는 예배가 우리의 자랑이 되게 하기 위해서 먼저 믿은 우리들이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래서 평생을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예배자로 살아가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